안녕하세요. 주식일공입니다. 어, 오늘은요, 캔들의 기초를 알려드릴까 해서 영상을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어, 우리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캔들, 요렇게 뭐 파란색, 빨간색 요런 게 있잖아요. 근데 어, 캔들의 시가를 잡으세요. 어, 캔들의 종가를 잡으세요. 양봉의 시가, 뭐 음봉의 종가 요런 거 많이 헷갈리시잖아요. 양봉이라 하면은 요게 양봉이잖아요. 그죠? 음봉은 뭐죠? 요렇게 떨어지는 거를 음봉이라고 합니다. 어, 근데 갭처럼 요렇게 떨어졌을 때 요런 거는 어떻게 시가를 봐야 돼요? 많이 헷갈려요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어, 정말 기초의 기초를 알려드리고자 음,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물론 저도 초반에는 아, 이게 뭐가 뭔지 정말 헷갈렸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이제 화면창 띄워놓고 여기가 시가고요, 여기가 종가고요, 어, 그리고 여기가 저가입니다. 이렇게 알려주시는데 전 그래도 몰랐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요, 기준이 여기 화면 보이시죠? 여기가 지금 기준이에요. 여기를 기준으로 음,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봐봐요. 숫자가 우리 숫자를 보면은 일 번, 이 번, 그죠? 그리고 삼 번. 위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되죠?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높아지죠. 더하기 일씩 올라가죠. 그죠? 근데 어, 일을 기준으로 밑으로 가면은 어떻게 되죠? 숫자가 마이너스 일씩 작아지는 거죠. 이거를 주가로 나타냈을 때는 기준선이 여기에요. 여기를 기준으로 위로 가면은 올라갑니다. 그죠? 위로 올라가면은 양봉, 그죠? 다시 또 여기 기준으로 어, 밑으로 가면은 음봉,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기준이 어디였죠? 기준, 기준, 기준이 지금 여기였죠. 지금 여기였죠. 기준이 여기였죠. 여기를 기준으로, 그죠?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 기준이 바로 여기였죠. 이 부분. 여기가 시가입니다. 기준. 여기를 기준으로 올라갔다. 그러면은 여기가 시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를 기준으로 내려간 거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여기 또 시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여기까지는 이해 가셨나요? 음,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여기를 기준으로 빨간색 라인을 기준으로 위로 올라갔을 때는 양봉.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올라간 거잖아요. 그래서 이 기준을, 기준을 양봉의 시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적어볼게요. 양봉의 자, 양봉의 시가를 손절 라인 잡아주세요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아, 양봉의 시가가 처음 시작된 곳을 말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양봉의 시가는요, 처음 시작된 곳, 여기를 양봉의 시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것도 있어요. 자, 음봉의 시가를 잡아주세요. 음봉의 시가를 손절 라인으로 잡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음봉의 시가. 자, 여기죠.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여기를 기준으로 쭉 내려갔어요. 그죠? 그러면 끝났어요. 그러면은 기준점이 어디였죠? 여기를 기준으로 밑으로 이렇게 내려간 거잖아요. 그죠? 그러기 때문에 보세요. 여기는 뭐다? 음봉의 시가. 그죠? 음봉이라 하는 거는 파란색이 음봉이잖아요. 그죠? 빨간색은 양봉. 우리 요거는 알죠? 빨간색은 양봉, 파란색은 음봉. 그래서 음봉의 시가. 이 말은 똑같이 처음 시작된 곳. 요거를 음봉의 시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해를 하는데 어, 양봉의 종가, 음봉의 종가 이게 너무 헷갈려요. 그쵸? 요것도 정말 간단하게 할게요. 보세요. 자, 양봉의 시가죠. 양봉의 시가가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돼서 어디에서 끝났죠? 짠! 지금 여기서 끝난 거죠. 그죠? 여기서 끝난 거죠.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쭉 올라갔어요. 그럼 요 위에서 끝난 거죠. 요 위에서. 그죠? 끝난 지점이. 그러면은 여기가 양봉의 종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양봉의 종가는 또 다른 말로 어떻게 할까요? 끝나는 곳. 끝나는 곳. 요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들어가시는데 양봉의 종가를 확인하고 들어가세요 라고 말을 하는 거는 아, 양봉의 종가 여기를 확인하고서는 들어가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음봉의 종가, 음봉의 종가 가볼게요. 자, 시작이 어디죠? 기준점 여기죠? 밑으로 쭉 내려갔어요. 내려가서 어디가 여기, 여기가 끝났죠? 딱 떼보세요. 그럼 얘가 여기서부터 밑으로 쭉 내려갔죠? 그럼 여기서 딱 끝난 거죠? 그러면은 뭐다? 여기가 음봉의 끝난 곳, 음봉의 종가다. 음봉의 종가, 끝나는 곳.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렇다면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거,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거, 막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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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서는 끝나는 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시는 거 있잖아요. 그죠? 요렇게 돼가지고서는, 음? 예를 들어서 이거를 색칠을 해볼게요. 파란색으로 해서 굵기는 일로 해서 내가 거기까지는 다 이해를 했어. 근데 요거를 내가 이해를 못할 것 같아. 이거는 어떻게 해석해야 돼? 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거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거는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보세요. 여기 보시면 자, 얘가 어디서 시작을 했죠? 시작, 시작점. 시작점은 여기서 시작을 한 거죠. 그죠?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갔어요. 그죠? 내려갔다가 다시 쭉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파란 거예요. 이해 가시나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맨 처음에 장이 시작이 됐어요. 장이 시작이 되면은 이 기준이 있을 거예요. 기준을 토대로 위로 올라가면은 양봉인 거예요. 그죠? 근데 밑으로 내려가면은 음봉인 거예요. 그래서 얘는 여기서 시작을 해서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빠졌어요. 이렇게 빠지면 어떻게 되죠? 이런 모양이 됐죠. 근데 이 주가가 이렇게 빠지다가, 그죠? 밑에서 누군가 사가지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어요. 나는 어? 이쪽에서 다 팔려고 세력들이 막 물량을 쏟아냈어요. 그래서 장대 음봉이 이렇게 생성이 됐는데, 근데 어, 밑에서 누군가가 물량을 사는 거야. 그래서 물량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서 어? 여기서 딱 멈췄어요. 근데 딱 멈췄는데 아까 어디까지 내려갔죠? 아까 여기까지 내려간 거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간 거죠. 그러면 어디서 끝난 거죠? 여기서 딱 끝난 거죠. 이 부분에서 딱 끝난 거죠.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일로 쭉 내려갔다가 마지막 끝은 종가는 세 시 반에 여기서 딱 끝난 거죠. 어디서 끝났죠? 여기 여기. 여기서 딱 끝난 거죠. 그죠? 이 끝난 지점, 이 끝난 지점이 바로 종가입니다. 종가. 끝난 지점이 종가. 여기 있죠? 이 부분. 어, 여기 이 부분. 여기 있죠? 이 부분. 요 부분. 여기 있죠? 여기. 이렇게 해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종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봉의 종가. 이렇게 이해되시나요 혹시? 여기가 음봉의 종가입니다. 많이 어렵죠? 저 처음에 이거 되게 많이 헷갈렸었거든요. 근데 기준점을 시작으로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그러면은 아, 얘가 여기까지 이렇게 밀렸다가 다시 밑에서 누군가가 물량을 매수해가지고 이 음봉이 멈추고 다시 올라갔구나. 그래서 여기서는 아, 밑에서 누군가가 물량을 사서 이 음봉이 어디서 끝났다? 여기서 끝났다. 그죠? 그래서 여기 캔들을 한번 볼게요. 여기 캔들을 보면은 어, 어떤 거를 봐야 되나? 어, 여기 있다. 좀 넓혀서 봐드릴게요. 이렇게. 직접 이런 거를 보고선 하는 게 더 편해요. 그쵸? 이렇게 보면은 자, 보세요. 요, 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 캔들? 요 캔들 보이시나요? 요 캔들? 다시 좀 넓게 해드릴게요. 요, 요 캔들 보이시죠? 자, 요 캔들이 어디서 시작을 했죠? 지금 여기가 시작점이잖아요. 여기가 시작점이에요. 여기를 시작으로, 여기를 시작으로 얘가 어떻게 됐죠? 밑으로 내려갔어. 그죠? 똑같죠? 밑으로 이렇게 내려갔다가 누군가가 원래는 여기까지 내려갔거든요. 근데 누군가가 밑에서 물량을 사서 이렇게 올라갔어요. 이해 가세요? 근데 얘가 아까 어디까지 내려갔죠? 여기까지 내려간 거죠. 그래서 요거는 표시를 해줘야 돼요. 이해 가시나요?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얘가 여기서 시작을 한 거예요. 원래는 시가 여기 보이시죠? 시가가 여기서 시작을 한 거예요. 여기서 시작을 해서 얘가 오늘 음봉이다. 음봉은 밑으로 내려가는 게 음봉입니다. 음봉으로 내려갔어요. 그러면은 여기가 시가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시가를 기준으로 밑으로 내려갔어요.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려갔어요. 내려갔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러면 아, 얘는 여기 저가 이천칠백삼십오 원까지 찍고서는 어디서 마무리됐죠? 여기까지 올라왔죠. 여기까지. 이 부분이 종가가 되는 겁니다. 종가. 이거 헷갈리시면 다시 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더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가 종가잖아요. 그러면 이 음봉의 저가는 뭐죠? 저가? 저가는 바로 어디까지 찍었죠? 얘가? 여기 맨 밑에까지 꼬리 달고 내려온 지점 있죠? 맨 밑에. 여기가 바로 음봉의 저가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음봉의 저가. 이해 가시나요?
그러면은 양봉을 다시 이번에는 음봉을 봤으니까 이번에는 양봉을 기준으로 확인을 해볼게요. 이번엔 여기다가 해볼게요. 여기가 이런 기준 라인이 있어요. 우리 장 시작이 되면은 여기서부터 아직 캔들 모양이 완성이 안 되잖아요. 아홉 시 땅 되면은 얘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죠? 올라갔다가 이렇게 빠져요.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그죠? 여기까지 올라간 게 이렇게 빠져서 끝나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죠? 근데 얘가 일단 여기까지 올라간 거잖아요. 그래서 우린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돼요. 아이고, 삐뚤어졌다. 원래대로 해드릴게요. 삐뚤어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됐다. 보이시나요? 요거를 볼게요. 화면 볼게요. 보면은 얘가 어디서 시작을 했죠? 지금 여기서 시작을 했죠? 그러면은 뭐다? 여기는 양봉의 시가, 시작하는 곳, 시작하는 가격, 시가. 이해 가시나요? 시작하는 가격, 여기가 양봉의 시가예요. 그러면은 다시 복습할게요. 어? 얘가 아까 어디서 끝났죠? 여기, 여기서 딱 끝났죠? 그러면 여기가 뭐예요? 양봉의 종가. 양봉의 종가. 종은 마칠 종, 마치는 값 이쪽이죠. 여기서 끝났다. 양봉의 종가. 그쵸? 그러면은 이 옆에 캔들을 볼게요. 이 옆에 캔들은요. 어라? 얘도 꼬리인데 이거는 어떻게 불러? 어, 양봉이죠. 양봉이 어디까지 올라갔죠? 요 위에까지 올라갔다가 쭉 뺀 거죠. 그러면은 여기를 뭐라고 부르냐면요. 양봉의 고가라고 부릅니다. 양봉의 고가. 양봉의 고가. 이해되시나요? 아까 보면은 양봉의 저가 여기 보이시죠? 맨 밑으로 떨어진 거. 그리고 여기는 맨 위에서 올라갔다가 쭉 떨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양봉의 고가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어디서 끝났죠? 지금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왔죠. 여기서 끝났죠. 지금 여기서. 그죠? 그러면은 이 부분을 양봉의 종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끝나는 값. 여기가 양봉의 종가. 이렇게 이 부분이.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 헷갈리는 게 있습니다. 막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갔다가 막 요런 캔들이 있을 거예요. 요거, 요거 되게 많이 헷갈리시죠, 요거. 자, 요거 다시 설명해 볼게요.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죠? 시작은 여기서부터 시작한 거죠. 그죠? 시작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갔죠. 올라갔다가 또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게 아마 아홉 시부터 세 시 반까지 막 이랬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얘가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빠졌어요. 막 요런 캔들인데 다시 할게요. 얘가 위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요렇게 내려왔어요. 그래서 아, 얘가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왔구나. 근데 오전에는 이러, 이랬던 캔들이 갑자기 얘가 어떻게 됐냐면은 막 얘 밑으로 또 내려간 거예요. 내려갔다가 또 이렇게 올라왔어요. 막 위아래로 막 흔들흔들. 이해되시나요? 그러면은요, 보세요. 얘가 지금 여기가 시작한 거잖아요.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중심으로 시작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양봉의 시가죠. 그죠? 여기가 양봉의 시가예요. 그러면은 어 얘가 맨 위에까지 어디까지 갔죠? 요 위에까지 갔죠. 그죠? 끝에까지 갔다가 내려온 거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양봉의 종가. 아, 양봉의 죄송해요. 고가. 그죠? 맨 위에까지 내려온 거니까. 고는 높을 고, 높은 값. 그래서 고가. 그죠? 그래서 얘가 어디에서 끝났죠? 여기서 끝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는 양봉의 종가. 그죠? 여기서 끝난 거니까. 그죠? 근데 보세요. 이 캔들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요. 원래는 이런 식으로 됐다가 이게 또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내려갔다가, 그죠? 이 캔들 보세요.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 캔들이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이렇게 말아 올린 거예요. 말아 올려가지고 얘는 결론은 이렇게 끝이 난 거예요. 이렇게 끝이 난 거예요. 그래서 요 캔들 옆에 있는 모양, 요 캔들 모양처럼 이렇게 변화가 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얘가 양봉으로 갔다가 내려오고, 아니면은 처음에 시작이 음봉으로 갔다가 이렇게 들어 올려서 양봉으로 또 이렇게 마무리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많이들 헷갈리실 거예요. 여기, 여기. 이게 많이들 헷갈려 하실 거예요.
많이 헷갈리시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실시간으로 계속 봐주시는 것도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그렇다 하면은 여기는 뭐죠? 맨 밑에죠. 가장 낮은 값. 그럼 뭐죠? 양봉의 저가. 양봉의 저가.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봉은 생각보다 쉽죠. 그죠? 근데 음봉에서 진짜 음봉에서 많이 헷갈려요. 저도 음봉에서 가장 많이 헷갈려가지고서는 아, 이게 뭔가 싶을 정도로 진짜 많이 헷갈렸거든요. 음봉을 볼게요. 음봉은 장 시작에서 원래는 얘가 양봉으로 시작이 됐는데 막 위아래로 흔들다가 결론은 요렇게 빠져가지고 끝났어요. 끝났는데 요거 색깔을 바꿀게요. 잠시만요. 끝났는데 얘가 어떻게 끝났냐? 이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끝났어요. 그죠? 얘가 어디서 시작을 했죠? 여기서 시작을 한 거죠? 그죠? 여기서 시작을 해서 그죠? 얘가 여기서 끝난 거죠. 끝난 거는 여기서 끝난 거죠. 이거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많이. 그쵸? 진짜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얘가 기준점이 어디냐에 따라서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이 기준점이 어 계속 요런 캔들들을 계속 보시다 보면은 익숙해지실 거예요. 정말. 정말 정말. 이거 익숙해지셔야 돼요. 진짜. 그래서 여기가 음봉의 시가, 그죠? 이 부분이 음봉의 시가입니다. 그러면 음봉의 시가에서 위로 올라갔어요. 그죠? 근데 요 캔들 색이 무슨 색이죠? 파란색이죠? 근데 이 파란색 캔들이 어디까지 올라갔다고요? 여기까지 올라갔죠. 그러면은 여기가 뭐죠? 맨 위에죠. 고가죠. 어떤 고가예요? 색깔? 음봉의 고가. 이 색깔대로 가시면 돼요. 음봉의 고가. 왜 음봉의 고가야? 색깔이 파란색이잖아요. 이거는 색깔이 빨간색이기 때문에 양봉, 양. 그죠? 색깔이 파란색이기 때문에 이거는 음봉의 고가. 어, 그러면은 여기는 아시겠죠? 여기는 뭐다? 음봉의 저가.
음봉의 저가, 끝에 있는 값. 가장 낮은 값, 저가. 그죠? 그러면 음봉의 시가, 고가, 저가를 알았어요. 음봉에서 가장 많이 헷갈리는 게 아무래도 시가와 종가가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음봉에서 시가에서 막 고가로 올라갔다가 원래 양봉으로 됐다가 위로 올라가면 양봉이죠. 기준선을. 기준선을 중심으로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결론은 위에 한번 찌르고 내려왔다가 밑에서 물량 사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렇게 쭉 올라와서 여기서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 끝난 지점이 뭐다? 음봉의 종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아, 이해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더 들어가 볼게요. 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어? 갭 하락했다. 어? 갭 상승했다. 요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어? 갭 하락은 뭐고 갭 상승은 뭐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 요 캔들을 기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캔들. 자, 여기 캔들은 어디가 시가인지 살펴볼게요. 캔들의 시가는 보세요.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를 기준으로 얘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끝난 거예요. 다시 할게요. 이렇게 하니까 헷갈리죠. 지금 요거 요거. 요거는 보세요. 음봉의 고가가 어딘지 아시죠? 음봉의 고가는 요거겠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음봉의 고가겠죠? 여기 이해 가시나요? 여기는 이해 가시죠? 음봉의 고가는 맨 위에 있는 거, 그죠? 그리고 여기는 뭐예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밑에 있는 거. 요거는 뭐다? 음봉의 저가. 이해 가시죠? 음. 그리고 지금 얘가 여기서 시작을 한 거잖아요. 여기서 시작해서 위로 갔다가 다시 밑으로 갔다가 다시 이렇게 끝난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는 뭐다? 음봉의 시가, 시작하는 값. 그리고 얘가 밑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말아 올라서 여기서 끝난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음봉의 종가, 이 부분. 여기가 음봉의 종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다음 날에 얘가 어디서 시작을 했죠? 어디서 시작을 했죠? 색깔을 바꿀게요. 색깔이 많이 헷갈려 하실 것 같아.
색깔을 얘를 볼 거예요. 얘. 지금 얘를 볼 거예요. 얘. 얘가 어디서 시작을 했죠? 시작점. 지금 여기에서 끝났잖아요. 여기가 종가잖아요. 지금 여기서 끝난 거잖아요. 이 아이는. 지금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끝난 거잖아요. 와, 이거 색깔이 되게 지금 여기서 끝난 거잖아요. 종가가. 근데 얘 어디서 시작을 했죠? 여기서 시작을 한 거예요. 그죠? 여기, 여기. 여기서 시작을 해서, 그죠? 여기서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얘가 초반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진 거죠. 얘가 여기서 끝났는데, 여기서 끝났는데 다음 날 어디서? 요렇게, 요렇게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랑 여기 사이에 공간이 남아있죠. 여기와 여기 사이에 이렇게 공간이 있죠. 이 공간을 뭐라고 해요? 갭이다. 갭. 갭이 발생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갭. 어떻게 갭이 발생했어요? 음봉으로, 그죠? 음봉에 갭이 발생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만약에 이렇게 종가가 요 위에서 끝났어요. 종가가. 근데 다음 날에 이렇게 시작이 됐어요. 그러면은 뭐예요? 여기가 갭이 발생했죠. 갭이. 그러면 이건 어떤 갭이에요? 색깔이 양봉 갭이 발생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색깔은 양봉이니까. 요거는 음봉이니까 아, 이날은 음봉 갭이 발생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봉 갭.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음봉 갭이 발생을 해서 이 음봉 갭이 어떻게 된 거냐면요. 음봉 갭이 이렇게 발생해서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 올라가요. 그러다가 위로 다시 갔다가 또 내려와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얘는 어디서 끝났냐? 이렇게 끝났어요. 그러면 어디예요? 여기가 종가죠? 음봉의 종가죠? 여기가 음봉의 종가, 그죠? 근데 얘가 아까 어디를 왔다 갔다 했다고요? 아까 여기 또 왔다 갔다 하고 여기 또 왔다 갔다 했잖아요. 그죠? 요거는 다 차트에 다 남아 있습니다. 여기 왔다가 여기 내려갔다가 요런 것도 다 이렇게 기록이 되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뭐다? 여기는 음봉의 고가. 계속 반복하면 할수록 좋은 거예요. 이런 거는. 그리고 아까 어디서 시작을 했죠? 여기서 시작을 했죠? 그래서 여기는 뭐다? 음봉의 시가다. 시작하는 지점. 그죠?
인. 이렇게. 그리고 얘가 어디까지 내려왔다가 올라간 거죠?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올라간 거죠? 그래서 여기는 뭐다? 음봉의 저가. 가장 낮은 값, 저가 라고 하면 됩니다. 낮을 저, 값, 가. 낮은 값. 이해되시나요? 마칠 종, 값가. 마친 값, 마지막 가격. 높을 고, 값가. 높은 가격. 이해되시죠? 시는 처음 시, 처음 시 값가, 처음 시작하는 값. 이해되시나요? 아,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더 궁금하거나 어, 자세한 거는 제가 댓글에 남겨주시면 한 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캔들 강의, 어, 기초적인 거 어, 이 탄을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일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